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무픽책장입니다. 오늘 가져온 작품들은 이 작가들은 우리와 세상을 보는 시선이 다른가? 혹시 4차원 세계에서 쌈밥을 먹고 있는 게 아닐까? 약을 먹어서인지 약을 먹지 않아서인지 제정신이 아닌 듯한 네이버 개그 병맛 웹툰 top3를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 작품은 나름 먼치키적인 주인공을 가지고 있는 만물의 영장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 원양어선에 오른 주인공이 바다에 표류되었다 눈을 뜨니 이상한 섬에 들어와 있었습니다. 그곳의 동물들은 자신의 장점을 극한으로 끌어올려 자신의 강함을 증명하기 위해 투쟁하는 섬이었고, 우리 주인공 우영장은 처음에 괴롭힘만 당하는 패배자의 위치에 있었지만 다른 동물들의 능력을 터득하고 단련하여 최강자의 자리에 오르고 고향으로 되돌아옵니다. 돌고래 같은 빠른 수영 능력으로 헤엄쳐서 왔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가미도 만들 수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어쨌든 정신도 몸도 너무 변한 주인공이 현대사회로 돌아와 적응하면서 겪는 재밌는 이야기입니다. 처음에 주인공만 이상한 줄 알았더니 등장인물 대부분이 제정신이 아닌 작품으로 우울할 때 보시기 아주 좋은 작품입니다. 거기다 나름 교훈도 담고 있으니 신선함과 유익함을 함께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근데 작가님이 일상생활이 가능하신지 계속 의문이 들긴 합니다. 다음 작품은 작가님의 평범하지만 평범하지 않은 일상의 병맛을 첨가한 작품 선천적 얼간이들입니다. 발음이 어렵네요. 남들은 살아가면서 한 번, 두 번 겪어봄직한 일들을 작가님은 연거푸 겪으셨으며 주변에는 작가님만큼 개성 넘치는 분들이 수두룩합니다. 작가님의 개성 있는 그림체와 버무려져 전무후무한 색깔을 띠고 있는 재미있는 작품으로 재탄생합니다. 캐스트는 주는 물개같이 자신의 감상을 재밌게 표현하거나 굴 먹고 체하셔서 흑역사를 제대로 만드신 비밀을 까발린다거나 바리스타 하면서 커피 만들기 귀찮은 친구분의 영업 비밀을 유포한다거나 가족을 포함해서 누구도 그의 눈을 피할 수 없습니다. 많은 이들의 재미난 모습을 훔쳐볼 수 있는 작품입니다. 완결된 지 꽤 된 작품임에도 지금도 회자될 만큼 훌륭한 작품이니 웃음이 필요하시다면 온농온농 감상하러 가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작품은 꽃만 키우는데 너무 강함입니다. 전형적인 착각물인 이 작품은 운동으로 단련된 우락부락한 체격에 인상적인 외모를 가진 주인공이 꽃을 너무 좋아하지만 꽃집을 차리는데 아버지의 반대와 꽃 알레르기 등의 현실적인 문제에 눈을 돌려 게임에서나마 몰래 꽃집을 차리기 위해 노력하는 이야기입니다. 주인공은 험악한 인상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오해와 착각을 달고 살게 되지만 웃기만 해도 도움을 주길 자처하고 저립인데도 인상 한번 쓰니 고래배 포스가 흘러 위기를 넘기곤 하는 이야기가 대부분입니다. 꽃을 좋아하며 순수한 마음이 있지만 호락호락하지는 않습니다. 착각으로 인한 이득을 놓치지 않고 잘 이용하여 빠르게 강해지고 나라도 만들고 주변인들을 노예로 부리면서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꽃집을 운영하는 이야기입니다. 착각물답게 만화 속에서나 가능한 일들이 일어나지만 그 맛으로 보는 작품입니다. 오늘 가져온 작품들은 어떤가요? 우리와 다른 시선으로 살고 있는 게 아닌지 의심이 되는 작가님들의 이야기를 가지고 와봤는데 웃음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작품들을 알고 싶으시다면 묵비책장의 블로그에 찾아와 주세요. 감사합니다.